몇 년 전부터 아이들한테 이거 좀 사달라고 쫄렸어요. 근데 용케도 로또처럼 걸렸어.
앞뒤로 거리두기! 앞뒤로 일 미터 뒤로 좀만 더 당겨서 거리 간격 유지해주세요.
부산 나훈아 콘서트를 방문해주신 관람객 여러분께 깊은 안내요원에게 제출하시고 확인 후 입장하셔야 합니다.
보고 싶었어요. 근데 많이 지금 삼 차까지 맞고 또 얼마 전에 검사, 피알씨 검사하고 오늘도 마스크 두 개나 끼고 왔답니다.
어 저희도 코로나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는 상황이었긴 했는데 안정적으로 이제 방역 철저히 해서 진행한다 하더라고요. 저희도 가족들끼리 오려던 찰나에 좀 조심스러웠지만 충분히 이제 방역이 잘 돼 있다는 가정하에 좀 조심스러웠지만 다 같이 행차를 하게 됐습니다.
좀 뛰, 한 사람씩 뛰어앉게 되고 질수도 거리도 그 사람 나가는 것도 충분히 노력이 잘 돼 있고요. 오늘 즐겁게 구경하고 갑니다.
아, 들어갈 때 차례대로 딱 질서 있게 들어가고 거리두기도 했어라. 아무 그 문제는 없었어요. 아, 오기 전에는 걱정 많이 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리고 걱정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.
코로나 검사 음성 확인 문자와 신분증을 필히 안내요원에게 제출하시고 확인 후 입장하셔야 합니다.